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째로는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는 기간인 동시에, 둘째로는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의를 완성하러 오십니다. 그런데 대림절에 사실상 우리가 기다리는 것 무엇입니까? 크리스마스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대림절의 기다림, 사실 아기 예수님의 탄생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다린다는 겁니다. 크리스마스 이미 2000년 전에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두 번째로 이 땅에 오시는 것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림절을 기다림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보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계시를 기다리는 계절이 바로 이 대림절입니다. 대림절은 주님의 백성이 되는 이 교회 공동체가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예배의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깨어있기를 다짐하는 절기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미래에 대해서 또 종말에 대해서 잘못된 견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본다면, 첫 번째, 종말론, 이단같이 주님의 재림이 몇 날 며칠에 이뤄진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잘못된 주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세상의 끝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종말에 대해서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앞부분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너무나도 웅장하게 잘 지어진 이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무너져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에 충격을 받습니다. 제자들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40여 년 동안 지어지고 있는 커다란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세상이 멸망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그 말에 충격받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세상의 끝날 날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징조에 대해서 오늘 본문 앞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36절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그 날짜가 언제인지 안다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100% 잘못된 겁니다. 누군가가 혹시 몇 년, 몇 월, 며칠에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세상이 멸망합니다 라고 하면 아, 저거 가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두려워하면서 벌벌 떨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미래를 붙들고 계신 우리 주님만 붙들고 있으면 됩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모르니까 점쟁이 찾아갑니다. 점쟁이들이 다 맞습니까? 아닙니다. 과거에 어땠는지 알지 몰라도 미래에 대해서는 그들이 말하는 거나 우리가 말하는 거나 비슷할 겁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미래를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미래를 붙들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미래의 주인이신 하나님, 과거, 현재, 미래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붙들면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잘못된 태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종말에 대해 무관심한 태도입니다. 이단들 때문에 종말이나 재림이라는 말만 들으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거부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종말이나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저거 이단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상하게 느껴지잖아요. 사탄의 전략이 성공했습니다. 사람들이 종말에 대해 관심을 가지지 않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마치 세상에 종말이 없는 것처럼 그냥 무관심하게 살아가게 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어떤 재밌는 활동을 하고 취미생활하고 운동하고 여행하면서 아, 이 세상에 종말이 올 거야, 예수님 이제 곧 오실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즐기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재밌어서 유튜브 영상 봅니다. 드라마, 영화 보고 운동하고 여행하고 그냥 즐기면서 하는 거지, 종말이 올 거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세상의 끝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다니고 또 어떤 활동을 재밌게 한다 하더라도 내가 먼저 이 세상을 떠나든지 아니면 주님이 오시든지 그것은 확실합니다. 세상의 끝은 있습니다. 분명히 역사가 끝난 날이 옵니다. 세상 끝날 날이 온다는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것이라는 겁니다. 성경의 도덕적인 교훈들과 타종교에서 가르치는 것들이 비슷해 보입니다. 그렇죠. 불교, 천주교, 이슬람 가도 다 잘 살라 그럽니다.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힌두교, 불교 시간의 개념, 다릅니다. 달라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윤회를 주장하죠. 다시 살아날 것을 주장합니다. 돌고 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착하게 살면 사람으로 태어나고 잘 못 살면 짐승으로 태어나고, 이것이 윤회라고 하지요. 그런데 그것은 가짜라는 겁니다. 이번 생 망했으니까 다음 생에 잘하면 되지. 그래서 나온 말이 뭡니까? 이생망, 이번 생은 망했어, 다음 생에 잘 태어나면 돼, 이런 말이 있죠. 아닙니다. 그런 것 없습니다. 죽고 나서 천국이나 지옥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번 생에 망했으니까 다음 생에 잘하면 되지. 성경에 없는 말입니다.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런 말 쓰면 안 되겠죠. 또 흔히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아이고, 전생에 내가 무슨 잘못을 지었길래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었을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생도 없습니다. 세상은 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돌아가는 것 없습니다. 세상의 시작은 있고 또 끝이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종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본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37절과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기서 예수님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가는 것이 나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홍수에서 구원받은 노아의 가족 8명, 이 사람들도 마셨습니다. 자녀들 다 결혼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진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40절, 41절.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여기를 봐도 두 사람이 똑같이 밭에서 일하는데 한 명만 데려감을 당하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하십니다. 또 두 여자가 똑같이 맷돌을 가는데 한 명만 데려감을 받고 다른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밭에서 일하거나 맷돌 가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다. 뭔가 다른 원인이 있어서 똑같은 일을 해도 데려가는 사람이 있고 버려둠을 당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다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 자기 생업에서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 이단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뭡니까? 세상에서 하는 거 다 관두고 재물 다 팔아가지고 다 바치고 공동생활 하자는 겁니다. 이런 이단들 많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진짜 공동체 생활을 하는 건전한 공동체들도 있겠지만 이단들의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다 생업을 포기합니다. 다 팔고 이단에게 바치고 자기들끼리 같이 살자고 합니다. 잘못된 겁니다. 일하던 거 다 관두고 세상에서의 삶 다 관두고 가진 거 다 팔아서 자기들에게 바친 다음에 그렇게 사는 거, 그거 아닙니다. 보십시오. 데려감을 당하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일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열심히 일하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가는 것이지 다 팔고 모여가지고 우리끼리만 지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노아 때 사람들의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간 것 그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닌데, 문제는 그런 일을 하면서 살다가 홍수가 나서 다 죽게 되었을 때 그때까지도 깨닫지 못했다. 다시 말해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것 다 일상생활입니다. 우리가 그냥 평소에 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평소에 하는 일만 폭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는데도 알지 못했다는 것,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것, 그게 문제다. 즉 그들의 문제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즐겁게 살 수 있고 재밌게 살 수 있는지, 어디가 좋고 어느 맛집이 맛있고 이런 것은 다 빠삭하게 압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무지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전혀 무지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지금 매일 열심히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 그 일상생활, 재밌게 하는 것 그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푹 빠져서 지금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세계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다가 멸망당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 참된 진리에 대해 전혀 관심 없이 그냥 세상적인 삶에만 관심이 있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고 계신 일을 한번 보십시오. 솔직히 우리 중에서요, 뭐 범죄 저지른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 해코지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사람을 때립니까? 사람을 살인을 합니까? 강도질 합니까? 사기칩니까? 나름대로 우리 다 자기 열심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게 문제다. 자기 일만 하면서 사는 것, 자기에게만 관심 있는 것, 오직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사는 것, 이게 문제다.
너무나도 이기적인 삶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렇게 살면 지금 종말이 왔는지 안 왔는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는지 안 임했는지를 모르고 있다가 그렇게 살아가다가 멸망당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단순히 나쁘니까 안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살면 진짜 멸망의 길로 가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요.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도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 있으십니까? 얼마나 주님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내가 지금 하는 일, 내가 하는 취미 활동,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에 비해서 주님과 동행하고 우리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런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너무 부끄러운 수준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미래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냥 그러고 살다가 갑자기 끝이 오면 낭패를 보겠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전에 제대로 살지 못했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42절부터 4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여기 보십시오. 계속 반복되는 말이 뭡니까? 깨어있으라, 깨어있어, 준비하고 있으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깨어서 준비하는 것, 그것입니다. 밭에서 열심히 일해도 좋습니다. 맷돌을 열심히 갈아도 괜찮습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내가 재미있는 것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또 좋은 데로 여행 가는 것 다 좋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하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우리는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그 시간을 모릅니다. 모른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쪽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하십니다. 무화과나무에 잎사귀가 나면 여름이 가까운 것을 사람들은 다 알았습니다. 지금 겨울이지요.
봄이 되면 풀이 나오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여름 되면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싱그러지는 것을 보면서 계절이 변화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것처럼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징조들을 보면 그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언제인지 몇 시인지는 몰라도 가깝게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아니 오래전부터 많은 사건과 사고가 끊이지 않습니까? 전쟁이 끝나질 않습니다. 민족 간의 분쟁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큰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작은 분쟁들도 아주 많습니다. 노아 때 사람들의 문제, 열심히 살지 않은 것이 아니라 열심히 살고 재미있게 살며 할 것 다 했는데 깨어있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다는 겁니다. 자기가 재미있는 일만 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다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습니다. 노아는 어땠습니까? 노아도 다른 사람처럼 먹고 마시고 결혼했지요. 그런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창세기 6장에 하나님 그를 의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세대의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 의인이고 왜 완전한 사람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알듯이 노아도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홍수 끝난 다음에 노아가 뭘 했어요? 네, 왜 하필 또 포도나무를 심어가지고 또 그걸 또 술을 만들었네. 술 만들어 마시고 취했다가 흉보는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실수도 하고 잘못도 있는 그런 사람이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의인이라고 봐주셨습니다. 노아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그 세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처럼 세상의 재미와 일상에 푹 빠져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깨어 있었다. 자, 열심히 자기 삶을 살고 있었지만 늘 깨어 있어서 언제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실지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 그래서 홍수로부터 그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 다 죽었습니다. 멸망당했습니다. 그러나 노아와 가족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심판이 언제 와도 당당합니다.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세상에 종말이 올까봐, 예수님이 갑자기 오실까봐 두려우십니까? 두렵다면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그래요. 아이고 주님, 내가 준비한 다음에 오세요. 지금 오지 마세요.
그러나 그때가 되면 여전히 준비가 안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 다음에 준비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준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요, 주님 다시 오심을 알고 있습니다. 왜 준비가 되지 않을까요? 안 믿는 사람들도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도 왜 이렇게 준비가 안 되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무엇보다도 현재 우리 삶 속에서 진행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준비할 수 없습니다. 많은 일들이 다가오면서 거기에 정신을 빼앗김으로 준비에 소홀하게 됩니다. 크게 두 가지를 볼게요. 첫 번째는요, 이 세상이 너무나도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혼란스러워서 깨어서 준비하기가 힘듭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그래요. 그럴 때가 있어요. 시속 한 30km로 천천히 다니면요, 주변에 있는 것이 눈에 잘 들어와요. 창문 밖으로 한번 싹 보면 경치하고 장면들이 다 들어와요. 그런데 고속도로를 운전하면 경치는 안 보여요. 앞만 보여요. 앞에 차만 보인다는 거예요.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내 시야는 좁아지게 됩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빠르게 변하니까 우리가 초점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고 있어요. 얼마나 빠르게 변합니까? 이 속도를 따라잡기 힘들다는 겁니다. 또한 두 번째는 중요하지 않는 것에 시간을 너무나도 많이 할애한다는 겁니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점이나 이제 장을 보게 가면 쇼핑하러 갈 때마다 좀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뭘 하나를 사려고 하면 비슷한 게 너무나도 많아요. 이걸 고르면 어떨까? 가격을 비교해보고 인터넷 가격도 비교해보고 뭐 결정장애에 있는 것처럼 이거 집었다가 내려놓고 집었다가 내려놓고 그렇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콜라를 하나 봅시다. 콜라를 먹으려고 갑니다. 그럼 뭐부터 결정해야 될까요? 콜라를 마실까 펩시를 마실까 결정해야 돼요. 그럼 콜라 마시자. 그럼 콜라 참 많이 나왔어요. 다이어트 콜라 나왔죠. 제로 콜라 나왔죠. 콜라에 레몬 맛도 있대요. 체리 맛 콜라도 있대요. 뭘 잡아야 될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뭐 온라인에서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할 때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걸 조금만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 시간을 너무나도 할애한다는 겁니다. 본질적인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비본질적인 것에 시간을 할애하게 하고 정신을 빼앗기게 합니다. 우리가 깨어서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방해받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렇게 빨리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또한 선택의 홍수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21세기의 이런 세태 속에서 과연 변하지 않는 것이 있겠습니까?
있습니다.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35절 말씀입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모든 것이 변하는 상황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놀라운 선언 아닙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 모든 것이 다 바뀌는 시대입니다. 있었다가 없어집니다. 그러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말씀은 어떤 일이 있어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열쇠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면서 말씀 듣고 또는 개인적으로 말씀 묵상하고 공부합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또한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사는 것이 말로 깨어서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지금 과학이 많이 발전했죠. 몇 년 지나면 또 새로운 기술이 나옵니다. 이전의 것들은 쓸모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세계를 다스리는 과학 법칙, 이런 것들도요, 이런 것처럼 영적인 세계를 다스리는 법칙이 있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칙을 무시하고 산다면 우리는 그것을 깨는 게 아니라 그것이 우리를 깹니다. 역사 속에 수많은 문명과 나라들 멸망 당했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을 지키지 않고 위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칙을 잘 지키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속삭입니다. 가장 큰 사탄의 공격이 뭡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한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냐? 라고 속삭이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지. 그렇게 안 살아도 돼. 이렇게 나가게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대림절은 소중한 여행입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올 때와 시간은 아무도 모르는 여행이죠. 무엇을 버리는지 다시 얻게 된다는 보장이 없이 버리며 나가는 그런 길입니다. 여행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대림절 기간이 그렇다는 겁니다. 대림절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고 기다리며 깨어있는 신앙의 모습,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시간과는 상관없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시되 사랑으로 다가오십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다가오십니다. 밤에 도적같이 그렇게 갑자기 오시긴 하지만 축복으로 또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미리 알 수 있도록 가까이 왔음을 느끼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말씀 붙들고 사는 사람, 그것을 느끼기 때문에 현재의 삶이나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삶이 항상 순탄한 것은 아니에요. 많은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어떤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우리 자녀가 있으신 분들 수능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어떻게 해야 좋은 학교에 가겠나? 또 못 가면 어떻게 하냐? 청년들 결혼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진로는 어떻게 해야 되나? 취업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아이들 지금 성적이 안 좋아서 어떻게 하지? 사업이 안 되면 어떡하나? 당장 내일 돈도 없는데 어떡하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어떻게 하나? 여러 가지 염려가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있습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했던 예수님도 사탄이 찾아와서 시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대로 산다고 시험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말씀 붙들고 사는 사람은 시험이 오고 고난이 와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 있는 곳을 자꾸 사모하면서 나와야 하는 겁니다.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오늘 아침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셨습니까? 아니면 어젯밤에 하셨습니까? 날씨가 추우면 뜨거운 물을 틀어놓고 욕조에 들어가서 몸을 따뜻하게 데펴놓고서 아, 따뜻하다, 좋다 그렇게 하죠. 참 그것도 당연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감사해야 되겠죠. 그런데 아주 추워서 샤워하고 아주 추웠을 때 이렇게 따뜻한 물로 샤워해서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겠지만 샤워 끝나고 나면 어떻습니까? 밖에 나오면 또 춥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추위라도 밖에 나가서 열심히 운동 한번 해보십시오. 몸에서 열이 펄펄 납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샤워할 때도 뜨뜻한 물로 안 하고 좀 미지근한 물로 하지 않습니까? 추운 겨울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겁니다. 샤워하는 목적, 추위에 몸을 녹이는 게 아니라 몸에 있는 더러운 때를 닦아내는 것이지 않습니까? 추위를 이겨내려면 운동해서 자기 스스로가 열을 내야 하는 거죠. 이 세상은요, 추위와 괴로움으로 가득 찬 살기 어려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의 추위를 이기는 길, 말씀으로 훈련해서 안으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후끈하게 달아오르게 하는 겁니다.
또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방법이겠죠. 이렇게 와서 설교 말씀 듣고 예배 참석하는 거죠. 금방 식지요. 세상의 어려움이 밀려올 때 우리가 말씀 묵상하게 되면 마치 운동으로 열이 펄펄 나는 사람 같아서 세상의 추위가 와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사랑의 음성으로 매일 대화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매일매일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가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한없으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대림절 기간 오신 우리 주님을 감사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깨어 준비하며 나아가기로 다짐하는 여기 머리 숙인 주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